4절요. 저희는 이스라엘 사람이라 저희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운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자, 유대인들이 무슨 특권이 있느냐? 그렇게 말할 사람이 있습니다. 뭐 유대인 되어서 좋은 게 뭐가 있느냐? 아브라함의, 이삭, 야곱의 자손들이 되어서 뭐 세상 사람들보다 다른 게 뭐가 있느냐? 나은 것이 뭐가 있느냐? 유대인들 자신이 그런 자기들을 비하해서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자꾸만 우리를 데리고서 시비를 걸고 우리에게 너무 많은 요구를 하시는가? 우리가 뭐 이방인보다 나은 것이 뭐가 있냐? 뭘 해주셨기에 우리 보고 자꾸 하나님께서 책망만 하고 심판을 하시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유대인들이 된다는 것은 굉장한 이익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익이 뭐냐? 우리 한번 보십시다. 저희는 이스라엘 사람이라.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택함을 받은 사람이라서 많은 사람 가운데 하나님께서 너는 특별히 장자로서, 민족의 장자로서 택했다. 제사장의 나라에서 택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택한 민족입니다. 그 얼마나 좋은 일. 여러분, 하나님께 택함을 받는다는 것 어마어마하게 좋은 일이죠. 우리가 대통령에게 택함을 받아 점심이나 저녁에 초청을 받은 걸 해도 아주 그날에 무슨 옷을 입을까 생각을 하고 때 빼고 광 내고 머리에 기름 바르고 그러고 하지 않습니까? 그 얼마나 자랑스럽게 생각합니까? 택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거 어마어마하게 좋은 일입니다. 옛날에 저는 이 불광동과 서대문에서 어려운 목회 생활할 때 가끔 존 허스턴 목사님이 저를 그때는 워커힐 양식당에 초청을 해주었습니다. 내게 연락이 와서, 아, 조 목사 오늘은 저 워커힐에 우리 가족과 함께 양식을 하라. 그때는 양식을 하면 얻어먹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보다도 더 힘듭니다. 한식도 잘 못 얻어먹는 처지에 어디 감히 호텔에 양식당에 갑니까? 그런 것은 저 별나라에서 온 사람들이나 가고, 우리 같은 사람은 그저 길거리에서 쪼그리고 앉아가지고서 파전이나 파는데 그거나 사먹고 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데 존 허스턴 목사님이 그때 긴 봉고차 같은 걸 가지고 있었는데 그걸 떡 타고서 저를 가자라고. 그의 차에 떡 타고 가는데 너무나 너무나 영광스럽고 자랑스러워서 내내 창문 밖을 내는데 누가 나를 안 봐주는가 싶어가지고서 이건 내가 이런 차를 타고 가는 건 누가 좀 봐줬으면 좋겠는데 내내 얼마나 자랑스러워. 식당에 가서 밥 먹은 것, 나는 아직까지도 밥 먹었는데 맛있는지 없는지 그 기억도 안 나요. 너무너무 흥분이 되고 스테이크를 청해가지고서 포크로 찍어서 쓱쓱쓱쓱 비는 게 빌 때마다 야, 이런 팔자도 있는구나. 이건 나도 이런 때가 다 있느냐. 그런 큰 감격을 느꼈던 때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젊은이들에게 그런 이야기하면 웃기는 소리 하지만 그때는 우리 한국이 전체적으로 너무나 너무나 어려운 삶을 살 때였기 때문에 그런 것만 해도 아, 내가 선택받은 사람이구나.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때는 코쟁이하고 같이만 지나가도 별나라 사람들을 보았으니까. 요 사이에는 뭐 우리도 다 납작한 코를 높여가지고 이제는 별 도리 없지만은 그때는 코쟁이하고 같이만 가도 이건 보통 사람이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란 더구나 만왕의 왕 만주의 주 되신 하나님의 택정함을 받았으니 그야말로 영광스럽죠. 그러니까 하나님 간섭을 많이 하시죠. 당신이 택했기 때문에 간섭을 많이 하죠. 당신이 택한 사람 아니면 어떻게 간섭해요? 간섭 안 하죠. 여러분, 남편이 부인에게 자꾸 간섭하거나 그걸 고깝게 여기지 마세요. 왜? 부인을 사랑하기 때문에 간섭을 많이 하는 거예요. 사랑 안 하면 가지껏 뭐 지야 뭐 친구들하고 밤새도록 놀다 오든 뭐 여행을 가버리든 뭐 머리를 까치집까지 하고 있든 말든 뭐 무슨 상관을 해요? 관심 없죠. 관심 밖의 인물이 되죠. 그러나 왜 머리는 그렇게 하느냐, 옷은 왜 그렇게 입느냐, 저녁에 늦게 돌아다니지 말고 빨리 들어오너라, 친구들하고 어디 가더라도 보고하고 가거라. 우리 남편 자꾸 간섭을 해서 못 살겠다. 그때가 좋을 때입니다, 여러분. 그때가. 그것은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관심 밖으로 나가면 그때는 여러분 자유입니다. 자유. 자유를 얻었다고 좋아하지 마세요. 그때는 버림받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왜 하나님이 일일이 우리를 간섭하냐? 십계명을 지켜라, 제사를 드려라, 잘못하면 하나님이 때린다, 또 징계를 하신다. 아유, 못 살겠다, 못 살겠어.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냐? 그것은 하나님이 나는 너를 특별한 민족으로 택하고 온 세계 민족 중에 장자요 제사장의 국가로 삼아서 내 관심 속에 있기 때문에 내가 더 잘 되라고 그러는 것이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럼 바울의 선생이 자, 이스라엘 백성은 유익점이 많다. 그는 이스라엘 사람 선민이요. 저희에게는 양자됨과 양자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양자로 택했다. 실제로 낳은 자식도 자식이지만은 양자로 택해서 기른 자식도 자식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낳은 정하고 기른 정하고 어느 정이 더 많습니까? 기른 정이 더 많아요. 낳아서 그냥 버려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기르는데 얼마나 많은 고통이 따릅니까? 사실은 어린애기 뱃속에 넣고 있을 때가 편해요. 밖에 내놓으면 괴롭다고요. 그때는 울고 불고 그냥 똥 싸고 오줌 싸고 온갖 세상에는 괴롭지. 뱃속에 넣고 다닐 때 편안하지 않아요. 그래, 양자, 남의 자식을 나의 양자로 데려다가 돌보고 기르고 공부시키고 출세시키는 것 얼마나 힘이 듭니까? 그렇기 때문에 외국에 입양한 자식들이 뿌리를 찾기 위해서 부모를 알겠다고 신문에 내고 한국에 찾아와서 부모를 알고 난 다음 서로 얼싸안고 울지만은 한국에 남아있는 입양아 하나 있습니까? 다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미국으로나 스웨덴이나 덴마크로 돌아갑니다. 그 돌아간데 신문 기자들이 늘 묻지 않았어요. 마 여기 있지? 왜 돌아가느냐? 그래도 나를 길러주신 부모님이 계신다. 낳아준 부모님은 뿌리로서 살아서 좋긴 좋지만은 그러나 정은 길러주신 부모에게 있는 것입니다. 길러준 부모에게로 찾아갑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당신의 양자로 선택했어요. 얼마나 큰 좋은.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은 친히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기사와 이적을 베푸시고 길러주시지 않았습니까? 양자된 특권이죠. 그리고 영광이 그대로 같이 했습니다. 영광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높여주시기 때문에 영광을 얻는 것입니다. 홍해수를 가르고 애굽 군대는 다 물에 빠져도 그들은 살려내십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말렉 군대를 물리치고 그들을 광야에서 살려준 것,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입니까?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와서 그들을 먹이시니 40년 동안 이 하나님의 특별한 대우를 받으니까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특별한 대우를 받고 명예를 얻을 때 영광스러움을 느낍니다. 우리가 무슨 일하고 난 다음에 상장 하나 받습니다. 그 종이에 상장이 무슨 가치가 있습니까? 그러나 종이에다가 기록한 그 상장, 그것을 받을 때 내가 인정을 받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영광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야, 내가 살아온 것, 내가 한 일을 인정받았다. 그러므로 영광을 느낍니다. 그 사실 종이 그 무슨 값이 납니까? 아무 값도 없어요. 인정받는다는 것이 굉장히 영광을 느끼죠. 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다른 민족보다 특별히 인정을 해주니까 영광스럽게 느낍니다. 영광스럽게. 그 다음 언약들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얼마나 많은 언약을 주었습니까? 많은 하나님의 약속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대로 그들이 부르짖어 기도하고 살 때 언약을 이루어 주므로 큰 축복을 받았죠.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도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언약을 받죠. 성경에는 간단히 한 7,000가지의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들은 다 하나님의 언약이요. 하나님 자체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된 것이 예수님이니까 말씀이 자체가 예수님이요. 예수님 지금 환상으로 보려고 자꾸 애쓰지 마세요. 말씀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말씀을 받을 때 예수님을 모시듯이 받고 육신의 예수님 의지하듯이 말씀에 의지하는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어 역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을 직접 만나는 것입니다. 말씀이 하나님이죠. 언약들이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언약해놓고 난 다음에 여러분 언약을 어기지 않지 않아요. 요사이 은행에서 돈 빌리기가 힘드니까 사채업자들에게 돈을 빌리는데 사채업자들 여러분 요사이도 30%의 고리를 그것도 일주일에 30%씩 올립니다. 어떠한 사채업자에게 1,000만 원을 빌려서 사업을 한다고 시작한 사람이 30%의 이자가 내리 올라가니까 일주일에 빌린 돈은 1,000만 원인데 이자는 1억이 넘었어요. 그래 그 사람 자살하고 싶다. 왜? 빌릴 때는 급하니까 차용 증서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사채업자는 뭐 꼬박꼬박 이자 요구를 하고 이자 못하면 일주일에 30% 이자가 올라가니까 순식간에 뭐 산더미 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법적인 계약에 의지해서 돈 내놓으라고 계속 압력을 가하고 돈 안 내, 그러니까 깡패를 동원해서 협박 공갈을 하고 하니까 이건 뭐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더 좋고 또 사실 자살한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사람이 약속한 것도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사채업자에게 약속하고서 빌렸었는데 그 약속에 묶여서 나중에 자살까지 합니다.
약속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을 할 때는 하나님의 명예를 걸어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거짓말 못하지 않아요. 온 우주를 지으시고 우주를 장악하시고 운영하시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면 온 우주가 뒤죽박죽이 되죠. 하나님이 당신의 명예를 걸고 우리에게 언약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더구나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서 도장을 찍었죠. 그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가 믿지 못하죠. 우리가 믿지 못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목숨을 걸고 믿으면 내 믿은 대로 될지어다. 언약은 그대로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으니까. 베드로가 물에 빠진 것 하나님의 약속이 없어 빠진 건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오라 언약을 주셨는데 베드로 자기가 바람과 바다를 보고 두려워해서 그리스도의 언약을 포기해버리기 때문에 빠졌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언약이 취소된 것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라 한 말씀 그대로 했어요. 그 오라 한 말씀을 믿고 나갈 때 물으로 걸었으나 중간에 가다가 바람과 바다를 보고 놀래서 언약을 그만 버리고 불안과 공포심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물에 빠졌다. 언약이 잘못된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은 저 하늘에 무너지고 이 땅에 꺼져도 1.1도 변함이 없어요. 우리가 변했으니까 그렇지. 우리가 공포를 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물에 빠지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이런 언약까지 주셨죠. 일반 사람들은 언약이 어디 있어요? 또 율법을 세웠다. 하나님께서는 율법 10계명에다가 다른 여러 계명을 주셨는데 율법과 계명은 여러분 고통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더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부산에 내려가면 저 해운대 그 위험한 바위에 가면 쇠줄을 쳐놨어요. 건너가지 마세요. 아이고, 내가 구경하러 왔는데 왜 쇠줄을 쳐놨냐. 에라까지 그 쇠줄 나는 넘어가겠다고 넘어가면 풍덩 죽어버리면 빠졌어. 거기에 쇠줄을 쳐놓은 것은 이것을 넘어가면 생명의 위험이 있으니까 넘어가지 말라는 것이죠. 율법은 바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세 줄을 치는 겁니다. 이거 건너가면 벼랑에 떨어진다. 그러므로 건너가지 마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를 공경 안 하면 마음에 큰 고통이 다가오고 나중에 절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부모 공경하는 건 부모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왜냐? 부모에게 불효했다가 부모가 세상을 뜨고 나면은 한평생의 마음의 고통을 당합니다. 나는 그런 교인들 많이 만나봤어요. 신앙 상담 와서 마음의 큰 고통과 괴로움을 신앙 상담하는데 부모 살았을 때 부모에게 불효하고 부모가 원하는 것 해드리지 않았어요. 부모가 뜨고 세상 뜨고 난 다음 늘 마음의 고통스러워. 거의 부모보다도 자기가 고통스럽습니다. 나는 어떤 부형이 한번 와서 눈물을 흘리면서 말합니다. 자기 홀어머니를 모셨는데 어머니가 늘 야, 제주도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 내 평생에 제주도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 그 아들이 너는 어머니 생활이 좀 여유가 있으면 내가 제주도로 보내겠는데 아직 어머니 보낼 만한 생활 여유가 못 되니 좀 기다리세요. 근데 해마다 어머니가 우리 친구들은 제주도 다 가는데 나도 제주도 안 가봤으면 좋겠다. 그런데 어머니를 제주도로 못 보내고 세상을 떴습니다. 그 다음부터 이분의 마음속에 고통이 다가왔어요. 마음에 말할 수 없는 고통이죠. 노인들을 볼 때마다 그 마음속에 어머니 음성이 들립니다. 나 제주도에 갔다 왔으면 좋겠다. 제주도에 갔다 왔으면. 그래서 내게 와서 울면서 말합니다. 목사님, 내가 집을 팔아라도 어머니를 제주도로 보내는 걸 가지고서. 어머니는 천당 갔지만은 내가 괴로워 견딜 수가 없다. 내가 사는데 야, 이놈의 자식아. 어머니 제주도 한번 가겠다는 그걸 소원을 안 들어주고, 야, 이 자식아, 니도 인생이냐? 그래, 어머니 제주도 가는 비행기값과 호텔값을 봉투에 넣어왔어요. 어머니는 천당 가셨지만은 하나님께 내가 회개하고 이 돈을 드립니다. 그래, 안수기도 받고. 그 다음에 얼굴이 환해서 얼마 전에 왔어요. 어디에 그래? 목사님 꿈을 꾸는데 꿈에 어머니가 오시더니, 얘야, 제주도 못 갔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라. 더 좋은 천당에 와 있다. 어머니 그렇게 말해서 꿈에. 할렐루야! 날 제주도 못 보냈다고 그렇게 탄식하지 마라. 더 좋은 천당에 와 있다. 마음에 얼마나 위로를 받고, 목사님 이제 내가 살겠습니다. 내 마음이 너무나 기쁩니다. 보세요. 부모에게 불효한 것은 자기가 괴롭다고. 그러니 자기 편안하기 위해서라도 부모 살아생전에 잘해놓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부모가 세상 뜰 때도 마음이 편안하죠. 고통스럽지 않죠. 뭐 자기 좋으라고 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마라. 살인하면 뭐 자기에게 당장 여러분 심판이 오진다. 간음하지 마라. 간음하면 자기 스스로의 마음속에 고통이 다가올 뿐 아니라 가정을 파탄에 이르게. 그러니까 하지 마라. 하나님이 다 철고랑 쳐놓고 난 다음에 이 죄를 짓지 말라는 겁니다. 도둑질하지 마라. 도둑질하고 난 다음 편한 사람 누가 있어요? 도둑질하고 난 다음 다리 펴고 잠을 잘 수 있어요? 대문 소리만 해도 막 오고비 오그라지지. 그게 편안하게 살라는 겁니다. 내 이웃을 거짓 증거하지 마라. 이웃을 거짓으로 모함하고 난 다음에 그 마음속에 평안이 안 오거든요. 양심의 가책이 오고. 내 이웃을 탐하지 마라. 이웃을 탐해가 못되게 자꾸 할퀴면 남을 미워하는 만큼 그 마음속에 파괴가 다가오는 거죠. 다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에는 우리가 영혼이 잘 되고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고 잘 살라고 주신 것이지, 부모가 자식에게 채찍 든 것, 자식 못 되라고 채찍 드는 부모 보았어요? 종아리를 때리는 것은 자식 잘 되라고 종아리 때리지 자식에게 고통 주려고 때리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명과 율법을 주신 것은 우리에게 경계를 하사 우리가 잘못되지 않고 잘 되라고 하는 것이죠. 율법을 괴롭게 해서는 아니죠. 우리가 육신이 약해서 못 지켜서 야단이지, 지키기만 하면 우리에게 보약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은 보약이에요. 보약. 먹고 지키면 큰 복을 받아요. 염려와 근심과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율법도 주셨고, 그 다음 예배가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임하시고 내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과 성령이 허물하게 채워질 때 그게 행복이에요. 행복이란 하나님이 내 마음속을 점령할 때 행복이 오지요. 마음에 우물물이 말라버리면 행복은 없습니다. 사람은 여러분 다 마음속에 우물 하나 가지고 태어나요. 짐승들은 그거 없어요. 우물물이란 영혼입니다. 우물물을 가지고 태어나요. 그 우물물에는 하나님이 물로서 채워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 없이 가슴 속에 영혼의 우물물이 안 채워져. 말라 빠진 우물물 가지고 온 세상 것 다 걸쳐 입고 덮어 입어도 절대로 행복이 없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가득하게 마음속에 임재할 때 그때 정말 삶의 의미도 있고 가치도 있고 평안도 있고 기쁨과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 예배 참석하는 것 얼마나 즐겁습니까?
저도 목사이면서도 주일날 예배, 수요일날 이 성경 공부 시간을 굉장히 기다립니다. 왜? 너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예배 때 하나님이 특별히 임하시거든. 혼자서 예배 드릴 때도 하나님 역사하시지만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시고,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허물하고 행복해지는지 몰라요. 예배 드리는 게 기쁘고 즐겁단 말이에요. 그리고 약속들이 있고, 약속들은 아까 앞에 말한 것처럼 언약과 약속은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의 구원한 약속들이 있고, 그 다음 5절요. 조상들도 저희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저희에게서 나셨으니. 그러므로 조상들도 저희 것이다. 여러분, 조상 잘 만나는 것 얼마나 좋은지 알아요? 조상 잘못 만나면 고생하죠. 우리 대한민국이 왜 고생한지 알아요? 대원군 같은 조상 잘못 만났기 때문에. 그 영감이 쇄국 정치를 해가지고서 모든 카톨릭교 신부나 신자들을 수천 명 잡아 죽이고 외국과 거래를 단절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명치유신으로 외국과 문을 확 열어버렸어요. 외국의 문물이 다 들어와서 정치, 경제, 사회가 다 개발이 되고 발전을 하고. 그런데 우리보다 100년 앞섰습니다, 일본은. 그런데 이 대원군이라는 영감님 때문에 우리는 쇄국 정책을 해서 중국을 사대주의로 섬기고 고리타분한 유교 의식과 형식 속에서 잠겨 있다가 나중에 눈을 떠보니 일본은 벌써 100년 앞섰어요. 일본이 침략에 들어오는데 막을 힘이 없어. 막을 힘이 없으니까 뭐 일본은 잡혀먹혔죠. 조상 덕분이에요. 조상 덕분. 한 거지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하는데 막 집에 불이 붙어서 불이 하고 막 뛰어나와서 야단법석을 하니까 아들이, 아버지, 우리는 집이 없으니까 저렇게 불이 나서 고생할 것 이유가 없지 않으니까 그거 다 너 애비 덕분이다.
애비 잘못 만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훌륭한 조상을 거느리고 있다는 것은 참 좋습니다. 다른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잘 믿은 조상을 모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왜? 하나님께서는 주를 잘 섬기고 경외하는 자에게는 천대로 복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천대입니다. 천대. 하나님께 범죄한 사람은 3, 4대로 벌을 내립니다. 조상 잘못 만나면 3, 4대로 하나님의 저주가 임해요. 잘 섬긴 사람은 천대로 복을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좋은 조상을 만나는 것은 얼마나 훌륭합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같은 좋은 조상이, 그리고 육신으로 말하면 그리스도가 저에게서, 예수님은 온 인류의 구세주지만 육신으로 말하면 유대인 혈통을 통해서 났단 말입니다. 요셉은 양아버지지만 마리아는 유대인 여자입니다. 유대인 혈통을 통해서 태어나신 것입니다. 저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 찬양받으실 하나님이십니다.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인정 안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예수님을 그냥 선지자로, 그렇지 않으면 천사장으로 그렇게 말하는 이단들도 있는데, 여러분 여기 성경에 보십시오. 그리스도가 저희에게서 나셨으니 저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계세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라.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입니다. 아버지는 영이니까 안 보이지요. 예수님은 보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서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입니다. 성부 아버지와 성자 예수님과 그 다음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는 한 하나님이면서 세 인격을 가지고 계십니다. 태양과 같습니다. 태양 보세요. 태양이 저렇게 있지만 태양의 본체가 있는가 하면 빛이 있잖아요. 빛은 태양이 아니거든요. 태양에서 나온 것이죠. 와, 빛만 있습니까? 열이 있죠. 그러나 태양이 세 개가 아닙니다. 태양은 하나인데 한 모체인데 그게 빛이 있고 그 다음 열이 있습니다. 빛이 있으니까 태양이 보이죠. 또 열이 있으니까 따뜻하죠. 역할이 다르지 않습니까? 빛은 어두움을 밝히는, 열은 추운 것을 따뜻하게 합니다. 벌써 봄이 오니까 태양의 열이 두터워지니까 눈들이 녹고, 지금 아직까지 눈이 있어도 벌써 땅에서 삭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열이 있기 때문에.
태양이 다르고 빛이 다르고 열이 각각 다르지만은 그러나 따로따로 분리해서 생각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분리할 수 없지요. 태양 안에 빛이 있고 태양 안에 열이 있고 열 안에 빛이 있고 빛 안에 열이 있고, 이건 뭐 도저히 분리할래야 분리할 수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분명히 세 가지가 역할이 있습니다. 분명히 세 역할이 있어요. 그런데 분명히 세 역할은 분리할 수 없이 하나입니다. 아버지 안에서 예수님이 나오시고 아버지와 예수님 안에서 성령이 나오십니다. 아버지는 만물의 근본이 되시지만 아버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물을 지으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참으로 삼위일체의 교리라는 것은 너무나 신비하고 심오하고 놀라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하나님이신데 그 속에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가 있습니다. 삼위가 있으면서 따로따로 떨어지느냐? 절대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완전히 하나인 것입니다. 아버지 안에 예수님이 있고 예수님 안에 아버지가 있고, 도저히 인간의 이 좁은 말한 머리로서 이론적으로 설명이 안 되나 체험적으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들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이 아들 하나님이 육신을 쓰고 이 세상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인 것입니다.